신바람 가정식 한우곰국탕 세트 구매문의 공일공 이구삼구 이오이칠, 공일공 팔구일구 오구삼공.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 직영 판매상품 신바람 가정식 한우곰국탕 세트 판매합니다. 안녕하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 협력농가 직영 판매상품입니다. 신바람에서 드디어 한우곰국탕 세트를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백 퍼센트 한우 사골로 첨가물 없습니다. 푹 고운 사골국물 신바람 가정식 한우곰국탕. 밀키트로 매일 아침 든든하게. 한우곰탕을 이제 가정에서 편하게 드실 수 있는 상품입니다. 사골 미역국, 떡만둣국, 부대찌개 등 다양한 국물 요리에 활용 가능합니다. 국내산 한우 사태가 들어있습니다. 판매가격 한우곰국탕 실속 알뜰 세트 일 점 오 리터 X 삼 팩 고기 백 그램 곱하기 이 팩 총 오만 오천 원 무료 배송. 제공해드리는 곰국탕 페트는 받으신 후 반드시 소분하셔서 냉동보관 해주시기 바랍니다. 신바람 가정식 한우 곰국탕 세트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공일공 이구삼구 이오이칠, 공일공 팔구일구 오구삼공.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계약재배 닷컴.